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성서를 꿈꾸던 시절 저는 모두가 입을 모아 칭송하는 훌륭한 사제가 되고 싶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포용하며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했습니다. 훌륭한 사제란 인격적으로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종교나 완벽한 인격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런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완벽한 인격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시절에 늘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제 행동이 조금만 어긋나도 스스로 심하게 자책을 했고 밤마다 지옥에 빠지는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것이 성인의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일어나는 과정이라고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가 계속되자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힘들어졌고 몸무게도 급속히 줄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냉담을 하게 됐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죄를 지으면 어차피 지옥에 가는 거 아닌가? 뭐하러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를 학대하며 괴롭히지 않기로 결심하자 놀랍게도 몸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것을 멈춘 순간부터 자유로워진 것입니다. 내 마음을 돌보려 할 때 가장 먼저 가져야 될 자세는 완벽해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완벽해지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다 보면 마음은 전혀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완벽해지려고 하면 할수록 약하고 부족한 자기 모습만 선명하게 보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은 마음이 만드는 파도에 따라서 항해하는 쪽배와 비슷합니다. 잔잔할 때도 있고 적당히 출렁거릴 때도 있고 큰 파도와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항상 잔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파도가 너무 심해지는 것만은 피해야 되죠. 파도가 너무 심해서 쪽배가 뒤집어지면 정신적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이 마음의 파도는 바로 나 자신이 만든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고 조건 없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해해 주신 분입니다. 심리치료 상담은 예수님의 이런 모습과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아프고 연약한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던 그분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내 마음속의 파도를 한번 가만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들이 마음 안의 파도를 없애려는 데 급급할 뿐 파도가 일렁이는 원인이 무엇인지는 생각해 보지 않으려 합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내가 누구이고 진짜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파도에 휘둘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느 영성가의 기도라는 짤막한 기도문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기도문은 부족하고 나약한 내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나약함이 결코 부끄러운 허물이 아니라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됨을 알려줍니다. 나약하고 부족한 내 모습 때문에 유독 힘들고 괴로운 날 고요 속에 머물며 이 기도를 드려보시길 권합니다. 주님, 제가 하찮은 인간임을 깨닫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저는 때때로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리하여 아직도 갈 길이 멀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저는 때때로 재물의 마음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제가 속물임을 깨닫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저는 때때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저주합니다. 그리하여 아직도 제 그릇이 크지 못함을 깨닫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문입니다. 예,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을 하루에 5분만이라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